야당의 폭정으로 국정이 어려웠다는 점을 특히 힘주어서 말을 했습니다. 목소리 확인하시죠.
탄핵 29건이 발의가 됐습니다만 그 29건이 국민의 눈높이하고 반드시 맞는지 그거는 또 역시 그 정치권이 한번 아주 심각하게 이 문제를 논의를 해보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임명된 지 이틀 된 방통위원장이 탄핵이 되고 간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또 사표를 내고 전 세계에 직무정지를 시키는 그런 제도는 굉장히 드물 겁니다.
자, 근데 변론에 적극 참여하던 윤석열 대통령이 한덕수 총리가 나왔을 때는 자리를 뜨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저렇게 빨간색 동그라미로 저희가 표시를 해드렸는데 윤 대통령이 자리를 빠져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한덕수 총리와 뭔가 대면에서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듣는 게 아마 불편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런 추측도 그런 모습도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요. 김기영 대변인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대통령 입장에서 본인이 대통령이고 또 2인자라고 하는 국정의 2인자라는 총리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은 법정 안에 있는 자체가 조금 어떻게 보면 이게 역사의 기록 아닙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대통령이 좀 자리를 비켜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무래도 본인이 있다고 한다면 또 민주당이 정치권이나 아니면 뭐 헌재 쪽에서 봤을 때 뭔가 대통령이 압박을 주는 거 아니냐.
네.
그런 어떤 제스처 하나하나의 의미를 둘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본인이 좀 빠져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 측의 설명도 좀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퇴정을 하셨는데 일국의 대통령과 총리께서 같은 심판정에 앉아 계시고 총리께서 증언하시는 것을 대통령이 지켜보시는 모습이 좋지 않고 국가 위상에도 좋지 않다고 해서 양해를 구하지 않으시고 퇴청을 하셨습니다. 변호인들과 상의만 하고 퇴청을 하셨는데 이 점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덕수 총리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을 좀 살짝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이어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국무위원 모임은 위와 같은 절차를 전혀 거치지 않았고 심의 절차를 거쳤다고 볼 수 없으며 의안도 없었죠.
그 부분이야말로 개인이 판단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수사 절차와 사법 절차를 통해서 판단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증인에게 바라는 것은 뭐냐면 증인에게 그런 사법 절차에 있어서의 그런 판단을 대답해 달라는 게 아니고요. 증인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
판단, 그거는 사실 개인적으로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예, 사실 이 비상계엄이 발동됐을 때 국무회의를 적절하게 적법하게 거쳤느냐가 아주 크리티컬한 요소 가운데 하나일 수 있는데 지금 한덕수 총리에게 재판관이 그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물었더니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은 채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적절성 여부 재판에서 좀 가려달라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선포와 해제, 그에 뒤이은 세 번째 현직 국가원수 탄핵 심판으로 인하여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느끼고 계신 무겁게 다가가고 있다는 말씀을 대통령님을 잘 보좌하여 어려운 대내외 상황을 극복해 나가고자 하였으나
그 본인이 사실관계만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되는 게 맞지요. 어차피 저 자리에서 판단하는 것은 재판관들의 몫이기 때문에.
근데 왜 개인적인 생각을 알려달라고 자꾸 묻는 건가요?
대통령님이 다른 선택을 하시도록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관계 속에서 다른 장관들이 당시의 국무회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미 구술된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제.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선포와 해제, 그에 뒤이은
네.
그래서 어제 김형두 재판관이 다른 그 자리에 참석했던 국무위원들이 했던 발언들을 한마디씩 다 소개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심판으로 인하여 한 분 한 분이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덕수 총리는 당시에 그럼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는가 하는 부분을 듣고 싶었던 거죠.
대통령님을 잘 보좌하여 어려운 대내외 상황을 해나가고자 하였으나 대통령님이 다른 선택을 하시도록 설득하지
그래서 개인적으로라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말씀 주십시오.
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제 한덕수 총리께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판단할 부분은 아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국민만 바라보고
이렇게 이제 빠져나가셨는데 사실 저 부분은 저는 좀 약간 좀 비겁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제 한덕수 총리가 하셨던 말씀 중에 그 당시 12월 3일 날 있었던 국무회의라고 하는 그 자리는 통상의 국무회의와 매우 달랐다라고 얘기하고 형식적으로 절차적으로 흠결이 있었다라는 부분이 팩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겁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국무회의에 대해서 본인은 간담회라고 생각한 것인가 아니면 이 적절한 국무회의가 진행된 것이다라고 생각하는가 본인의 판단을 얘기해봐라라고 했을 때 끝까지 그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아마 뭐 대통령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셨겠지만 최소한 일국의 총리이시고 당시 국무회의를 통해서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을 막지 못했다라는 이 회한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자리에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심경을 재판관들 앞에서 솔직하게 밝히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